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씀 묵상입니다. 우리는 찰스 스펄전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마태복음 12장 3절로 7절 말씀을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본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전체 말씀을 읽었기 때문에 오늘은 요약적인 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아멘. 자, 우리가 바로 앞선 시간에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영혼의 위안을 얻고 또 삶의 지침을 얻고 또 실제적 영향을 얻기 위해서는 성경을 하나님의 진리로 우리가 받고 그 진리 안에서 기뻐할 정도로 성경을 이해했을 때만 일어난다 라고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의미를 이해하는 것이 성경 읽기의 진수다. 네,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이해하면서 읽는 것이 중요하다는 내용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자, 오늘 계속되는 설교 내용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여간 우리는 읽는 것을 이해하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읽어도 소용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그것은 성경을 연구할 때 우리가 성경을 깨닫도록 노력해야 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 우리가 언제나 성경을 읽기에 합당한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어떤 책을 열기 전에 멈추어 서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기 직전에 세상 일로 염려하고 생각이 거기에 집중되어 있었다면 여러분이 성경을 손에 드는 즉시 천상의 신비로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먹는 일에 복을 주십사 하고 간구하는 것처럼 하늘 양식에 참여하기 전에 그 말씀에 복을 주십사 하고 구하는 것이 좋은 법칙입니다. 성경의 영원한 빛을 감히 들여다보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눈을 밝게 하여 주십사 하고 주님께 기도하십시오. 제사장들이 자기들의 거룩한 직무를 위해서 나아갈 때 놋대야에서 자기들의 발을 씻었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주목하는 영혼의 눈을 씻고 손가락이라도 씻는 것이, 자, 말하자면 하나님의 말씀의 지면을 넘기는 정신적 손가락이라도 씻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래야 거룩한 책을 거룩하게 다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에게 이렇게 말하십시오. 영혼아, 일어나 깨어라. 너는 지금 신문을 읽으려 하는 것이 아니고 인간이 쓴 시를 감상하여 그 시인의 성강처럼 빛나는 시심에 사로잡히려 하는 것이 아니다. 너는 지금 왕관을 쓴 군주가 그의 궁정에 있는 것처럼 말씀 속에 앉아 계시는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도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내 속에 있는 모든 것들아 깰지어다. 비록 지금은 내가 하나님을 찬미하고 영화롭게 할 수 없다 할지라도 나로 하여금 그렇게 하도록 인도할 것을 숙고하려고 한다. 그러므로 그 일은 경건한 일이다. 그러니 내 영혼아 분발할지어다. 분발할지어다. 영원하신 자의 오묘하신 보좌 앞에 졸린 채로 나아가 절하지 말지어다. 자, 성경 읽기는 우리가 영적으로 식사하는 시간입니다. 지금 먹고 있는 보배로운 양식을 마음껏 즐기는 주님의 식탁에 가라고 여러분의 모든 기능에 소리쳐 알리십시오. 예배에 오라고 교회 종소리를 울리듯이 소리쳐 알리십시오. 주님의 궁정에서 안식일의 시편을 높이 부를 때처럼 성경을 공부하는 일이야말로 엄숙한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자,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일들이 그러하다면 읽는 것을 이해하려면 그 읽는 것을 묵상할 필요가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어떤 성경 구절은 복되게 졸졸 흐르는 얕은 시냇물처럼 우리 앞에 명료하게 그 뜻이 드러나 보입니다. 그런 구절은 어린 양들도 건널 수 있는 작은 도랑과 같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조심하지 않고 나아가면 유쾌하게 헤엄을 치기보다 우리의 지성이 익사할 깊은 곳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우리로 생각하도록 하기 위해서 쓰여지고 구성된 본문들이 있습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무엇보다 이렇게 생각하도록 함으로써 곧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신비로 들어가는 길을 생각하도록 함으로써 하늘을 볼 수 있도록 우리를 교육하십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는 말씀의 달콤함에 이르기 전에 먼저 묵상하지 않으면 안 되도록 다소 복잡한 형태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1분 만에 뜻을 파악하도록 말씀을 설명하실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모든 경우마다 그렇게 하시기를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성경을 가리고 있는 여러 많은 베일들은 부지런하게 성경을 상고하는 자들이 그 뜻을 알아보지 못하게 가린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성으로 하여금 능동적으로 그 뜻을 파악하게 하려고 그렇게 설치해 놓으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고 애쓰는 그 마음의 부지런함은 지식 자체보다도 그 마음에 더 유익을 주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입니다. 묵상과 사려 깊은 생각은 우리의 영혼을 단련시키고 강화시켜서 더 높은 진리를 얻도록 준비시킵니다. 옛적에 어떤 어머니들은 그 아들들을 훌륭한 전사로 기르고 싶어 하였음을 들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들들에게 저녁 식사를 줄 때에 먹을 것을 높이 매달아 놓고 돌을 던져서 그 음식을 밑으로 떨어뜨리기까지는 먹지 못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가 좋은 영적 전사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돌을 던져 맞추기 전에는 다다를 수 없는 높은 곳에다 보배로운 진리를 달아놓으셨습니다. 결국 그 표적을 맞추어서 우리 영혼을 위한 양식을 얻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묵상의 기술들을 배우고 또 우리 생각이 미치는 한계 내에서 보배로운 진리가 가져다주는 달콤한 진리를 깨닫는 이중적 혜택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 포도들은 밟아 으깨기까지는 포도주를 내지 않을 것입니다. 올리브는 연자맷돌 아래서 거듭 압축을 받아야 거기서 올리브유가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올리브 열매 껍질을 보면 속에 들어있는 알맹이가 없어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껍질에 작은 구멍을 내어 그리로 들어가서 알맹이를 먹어치우는 벌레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문자의 껍질에 구멍을 내는 것은 아주 좋은 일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 있는 알맹이를 먹고 살게 되죠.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그 작은 벌레같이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그곳에서 자라나는 벌레 말입니다. 껍질을 뚫고 들어가는 길을 내어 복된 복음의 가장 내밀한 신비에 이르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나 말씀을 의지하여 사는 사람에게 가장 보배로운 것입니다.
지난해 저는 넓게 퍼진 노도밤 나무 아래서 그 나무들이 가진 정말 놀랍고 독특한 습성들을 호기심을 가지고 즐겁게 지켜본 적이 있습니다. 그 나무들은 마치 다른 나무들이 갖지 못한 지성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그 나무들을 볼 때 정말 놀랍고 감탄스러웠습니다. 그러나 제 스스로 생각했죠. 나는 저기 있는 저 다람쥐가 이 노도밤 나무에 대하여 생각하는 것에 절반도 생각하지 않는다고 말입니다. 다람쥐가 이 가지 저 가지로 펄쩍 뛰어다니는 걸 보았습니다. 다람쥐는 그 오래된 노도밤 나무를 아주 가치 있게 여긴다는 걸 저는 확실하게 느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나무의 속빈 공간에 자기 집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가지들이 그의 은신처요, 노도밤나무 열매들이 그의 양식입니다. 다람쥐는 그 나무를 의지하여 삽니다. 그 나무는 그의 세계요, 그의 놀이터요, 그의 곡물 창고요, 또 그의 집입니다. 실로 그 나무는 그 다람쥐의 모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나무가 제게는 그렇지 않죠. 나는 다른 곳에서 내 안식처와 양식을 얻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우리는 다람쥐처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살고 그 말씀을 먹고 사는 것 말입니다. 그 말씀에 이 가지 저 가지로 펄쩍 뛰어다니면서 우리의 지성을 연마합시다. 거기서 안식과 양식을 얻읍시다. 아니, 그것을 우리의 모든 것으로 삼으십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양식과 의약과 보배와 병기와 안식처와 기쁨으로 삼는다면 그 말씀에서 이익을 얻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사 그렇게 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에 그렇게 보배롭게 보이게 하시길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다음으로 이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불가불 기도해야 함을 상기시켜 드리고 싶습니다. 생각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그러나 생각한 것으로 말미암아 기도하지 않을 수 없게 되는 것은 더 대단한 일입니다. 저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읽지 않는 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말씀을 읽고 있는 더 많은 분들에게 말하고 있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읽는 성경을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는 강한 결심을 가지고 성경을 읽지 않는 사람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반드시 이해하고 읽어야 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참된 성경 읽기 독자가 되려고 마음먹고 있습니까? 이제부터는 이해하려고 노력하겠습니까? 자, 그러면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인도해 주십사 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합니다. 여러분, 누가 책을 가장 잘 이해합니까? 그 책을 쓴 저자이겠죠. 복잡하게 꼬여있는 문장의 진정한 의미를 확인하고 싶은데 그 저자가 바로 제 이웃에 있고 또 문의할 수 있다면 저는 그 집 문 앞에 가서 벨을 울리며 이렇게 말할 것입니다. 그 문장에서 무엇을 뜻하는지 저에게 친절하게 말해 주시겠습니까? 그 문장이 매우 분명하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주 모자란 사람이라서 그 분명한 의미를 밝혀내지 못하는군요. 선생님께서 암시하고 또 묘사한 내용이 저의 지식의 범위를 벗어납니다. 그러나 그것이 선생님의 지식의 범위 안에 있겠고 선생님에게는 아주 평이하게 보이겠죠. 그러나 제게는 매우 어렵습니다. 제게 선생님께서 뜻하는 바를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자, 그 선한 저자는 그처럼 자기를 대우하는 것을 기뻐할 것이며 솔직하게 그렇게 물어오는 사람에게 자기가 뜻하는 바를 풀어 설명해 주는 것이 전혀 어렵지 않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 식으로 하면 바른 의미를 확실히 얻게 되겠죠. 왜냐하면 저자 자신과 의논할 때 저는 그 샘 근원에 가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처럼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들어 읽기 시작하고 그 책이 뜻하는 바를 알고 싶을 때 우리는 성령께 그 의미를 나타내 주십사 하고 구해야 합니다. 성령께서는 어떤 이적을 행하지는 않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지성을 높여주시고 서로 자연스러운 관계를 통해서 알게 될 생각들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는 성령님의 신적 가르침의 골수에 이르게 되겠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매우 간절히 구하십시오. 왜냐하면 성경 읽기의 혼이 바로 우리가 읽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라면 그 영감된 말씀의 비밀스러운 신비를 열어주십사 하고 성령님께 기도로 간청해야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네, 우리는 성경을 읽고 연구할 때 우리가 성경을 깨닫도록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성경 읽기는 우리가 영적으로 식사하는 시간이죠. 자, 우리가 식사하기 전에 그 먹는 일에 복을 주십사하고 간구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깨닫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필요할 것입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을 묵상할 필요가 있다고 스펄전 목사님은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을 의지하여 사는 사람에게 가장 보배로운 것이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양식과 의약과 또 보배와 병기와 안식처와 기쁨으로 삼고 살아가길 바랍니다. 자, 이것을 위해서 우리는 불갑을 기도해야 한다고 스펄전 목사님은 강조를 했죠. 성경의 저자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의 지성을 밝혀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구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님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의 깊은 뜻을 깨닫고 또 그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손에 하나님의 기록된 복된 말씀 성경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지성을 밝혀주시고 우리로 읽는 그 말씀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그래서 그 말씀의 놀라운 유익들을 우리가 얻고 먹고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의 인도함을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주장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